네, 오늘은 라오스 오지마을 2일차입니다. 어제 여기 반나에 와서 하루 지내봤는데 오랜만에 완전 꿀잠 잤습니다. 근데 피곤해서라기보다 할 게 없어서. 해지면 밖은 완전 깜깜하고 방에서는 데이터가 안 터져서 핸드폰을 못하니까 진짜 할 게 없더라고요. 심지어 방에 불도 처음에는 괜찮았다가 전기가 점점 딸리는지 깜빡 깜빡 거려가지고 그냥 꺼버려서 잠자는 게 답이라 그냥 누워있다 보니까 진짜 꿀잠 자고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여기 오지마을에서 하루 보내야 하는데 오늘은 어제 오는 길에 봤던 동굴 가보려고 해요. 그리고 가는 김에 무앙응오이 거기까지 가서 오랜만에 디지털 맛 좀 봐야겠습니다. 근데 가기 전에 할 일이 있어요. 속옷이 다 떨어져 버려가지고, 제가 속옷이랑 양말을 12개씩 들고 다녀서 빨래텀이 좀 긴데 하필 오지에 들어와 있을 때 다 떨어져서 손빨래 해야 합니다. 여기 당연히 세탁기가 없기 때문에 후딱 빨래하고 동굴 보러 가야겠습니다. 제가 세제랑 섬유유연제를 들고 다녀서 손빨래 할 수 있습니다. 손빨래 해본 적이 있나? 처음인 것 같은데? 훈련소에서도 세탁기 쓰지 않나? 군대 훈련소? 아, 손빨래를 다 해본다. 많이 하면 힘드니까 긴급으로 속옷 2개만 손빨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도 어제 샤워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찬물, 와, 진짜 감기 걸리는 느낌. 오늘은 샤워하지 말까? 마지막 섬유유연제 쪼루루루 조금이니까 조금만 더. 오케이, 잠시 숙성. 다리야, 허리야. 옛날에는 손빨래 어떻게 했대? 그 강가에서 그 빨래판에다가 막 두들기면서 빨래하는 거 드라마에서 본 거 같은데, 속옷 2개 하는 것도 이렇게 했는데, 빨리 완료했습니다. 이제 11시인데 폭포 갔다가 거기까지 가서 밥 먹으면 좀 늦지 않을까? 오늘 여기 사람 계시는데 밥 되냐고 물어볼까? 후, 밥이 좀 걸린다 그래서 그냥 가는 길에 있는 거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있겠지. 어제 지나오면서도 봤는데. 와, 한번 왔던 길이라고 <laughs> 그새 익숙해져서 막힘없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장은 이렇게 탐험 복장, 동굴 간다고 풀세트 장착하고 왔습니다. 사실 방 안이 어두컴컴해서 방 안에서 밖에 봤을 때 엄청 밝길래 아, 오늘 햇빛 장난 아닌가 보다 하고 나왔는데 오늘도 구름이 좀 있네요. 오, 왔다. 어제 그 동굴 입장료가 있는 것 같았는데 어제는 바로 물어봤었는데 여기 안에다 물어보면 되겠다. 입장료 내고 왔습니다. 입장료는 2만 깁. 오, <laughs> 이만큼 들어왔다고 시원하네. 초입구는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는 딱 그냥 공터 느낌의 동굴이고 저쪽이 진짜인 것 같아요. 절로 가자. 오, 트랙터 지나간다. 저것도 알아봐야 되는데 내일 나갈 때. 여기가 동굴 가는 길인데 물이 엄청 맑다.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조그맣지만. 저 계단이 입구인 것 같아. 에? 저긴 뭐지? 저 위에 또 있는데? 여기부터 가보자. 오, 확실히 어제 갔던 데보단 안전한 느낌. 아, 여기 이게 다구나. 오, 뭐야, 물고기 왜 이렇게 커? 오, 뭐야. 오, 물고기가 팔뚝만한데? 약간 일본 관광지 가면은 그 연못에 있는 비단잉어 크기. 와, 여기 물 맑아가지고 여기서 물놀이 해도 재밌겠다. 뭔가 엄청 시원할 것 같아. 오, 다음은 뭔가 더 본격적인 느낌. 그리고 사이즈도 커 보입니다. 오, 오, 와, 엄청 크다. 어제 거긴 상대가 안 되잖아. 오, 여기도 물 흐르고. 밖에서 빛 들어오니까 안에도 좀 밝네. 야, 안쪽에 더 있나? 오, 여긴 너무 어둡다. 보일까? 와, 라이트를 켜도 안 보인다.
야, 카메라 핸드폰으로 보는 게 눈으로 보는 거보다 더 잘 보이냐? 아, 저기가 끝이지? 오. 오케이, 동굴 탐험 끝. 재밌었다, 동굴. 여기 식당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물어봐야겠다. 밥 되냐고. 사람이 없네. 저 아주머니가 같이 하는 데일까? 사람이 저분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오, 맞아요. 불 이런 식으로 피웁니다. 여기 가스가 없어서 이렇게 화덕 만들어서 나무로 불 떼서 요리하는, 신기합니다. 아, 오늘은 밥이 없답니다. 결국 저쪽 가서 먹어야겠네. 여기 동네가 전기가 없는 건 아닌데 좀 전력이 불안한 것 같아서 냉장고를 풀로 못 돌리니까 식재료가 없어서 밥 안 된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물론 예상이지만 제 숙소만 봐도 딱 그런 느낌이라. 아, 그래서 어제 저녁에 라면 끓여줬나? 어제 저녁 되냐고 물어보니까 바로 진라면 괜찮냐고 물어보던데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지금이 12시인데 저기 무앙호이까지 부지런히 걸어가서 밥부터 먹어야겠습니다. 배고프다, 배고파. 와, 드디어 왔다. 어제 출발 지점이었던 여기 학교. 와, 여기 가야겠다. 그냥 바로 앞에. 사바이디. 오, 여기 사장님이 한국 사람입니다. 와, 되게 신기하네. 사장님 말 잘 통하니까 이것저것 물어봐야겠다. 샌드위치랑 하나 더 시켰는데 배고파서 먼저 먹겠습니다. 제대로 나오는데? 맛있어. 바게트가 엄청 바삭합니다. 안 돼. 안 돼. 왜 그래?
Oh, it's so lovely.
됐어, 가 이제. 일단 그만. 근데 고양이들 사람 먹을 거 주면 안 되지 않나? 생각보다 샌드위치 양이 많은데 괜히 두 개 시켰나? 이 리조또입니다. 리조또. 코코넛 맛나. 맛있는데? 양이 많긴 한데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놔야 돼. 저기 돌아가면 또 저녁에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와, 진짜 배부르다. 저녁 안 먹어도 되겠는데? 여기서 계산하면서 물어봤는데 한 번에 가는 거? 루앙프라방까지 26만 깁이랍니다. 아, 그리고 여기 그 경운기 같은 거? 20만 깁이랍니다. 20만 깁이면 이틀 잔 건데 너무 비싸지 않나? 고민되네. 여기 선착장에도 이거 있는 것 같은데? Boat plus bus to 루앙프라방. 여기 사람 오셔서 물어봤는데 여긴 28만 깁이랍니다. 저기가 맞네. 저기서 해야겠다. 아, 온 김에 강 구경이나 좀 할까? 아, 어제 여기 딱 내려가지고 짐 들고 올라오느냐고 풍경이고 뭐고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 그 여기 도착하면은 여기서 계단부터 호객행위가 엄청 시작됩니다. 너 이미 방 잡았냐고 막 우리 방 있다고. 여기 앞에는 이렇습니다. 내일 또 여기 와서 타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아까 거기 돌아가서 그거 예약해야겠다. 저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커피 한잔 하면서 핸드폰 충전해야 돼. 보조 배터리랑. 와, 이게 속세의 맛인가. 여기는 데이터도 터지고 전기도 들어와서 충전도 가능하고. 저는 시골살이 못할 것 같습니다. 아니, 시골살이가 뭐야. 시골에도 요즘 전기, 수도, 가스 다 들어오잖아. 저는 오지 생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읍내라고 해야 되나? 읍내 나온 김에 밥도 먹고 루앙프라방까지 가는 교통편도 마련했고 전기 충전도 하고 나온 김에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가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여기 계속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미리 돌아가야지. 여기 깜깜해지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서 마을까지 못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충전만 딱 하고 다시 마을로 가겠습니다. 자, 읍내 나들이 마치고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 또 1시간 부지런히 걸어가야 도착인데 어제처럼 누가 오토바이로 태워준다 그랬으면 좋겠다. 어제는 캐리어 때문에 못 탔는데 오늘은 진짜 기쁜 마음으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발. 마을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애들이 물고기 잡습니다. 투망인가? 투망 같은데? 이런 거 보면 진짜 시골 느낌 난다. 시골에서 <laughs> 물놀이 하면서 물고기 잡는 거. 애기들도 학교 갔다가 하교하나 봐요. 얘네는 맨날 편도 1시간, 왕복 2시간 다니는 건가? 너무 힘든데 대단하다. 내가 아저씨여서 힘든 건가? 와, 드디어 마을 도착. 저기가 숙소인데 그래도 오늘 마을 한 번도 안 봤으니까 마을 한 바퀴만 마을 산책 좀 해야겠다. 사실 마트에 물 사러 가야 됩니다. <laughs> 마을 산책은 핑계고. 마을은 오늘도 평온합니다. 어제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 거리에 사람이 거의 없어. 애기들만 좀 뛰어다니는 중. 여기는 오히려 해지고 나서가 더 활기찬 느낌이에요. 다 밖에서 일하고 들어오는 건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트 들렸다 숙소 복귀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6시 10분입니다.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인데 그래도 주인집에서 식사 한 끼는 해야 되지 않나. 마침 사람 계시니까 여기서 저녁 먹어보겠습니다. 될까 근데?
여기 주인 댁에서는 뭘 먹을 운명이 아닌가 봅니다. 결국 어제 갔던 식당 가지 않을까. 네, 이렇게 저녁까지 먹고 돌아와서 오지마을 2일차 마무리했습니다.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오지마을에서 생활해봤는데 여기가 전기도 불안정하고 가스도 없고 불편한 점이 많지만 그래도 한 번쯤? 인생에 한 번쯤은 경험해보면 재밌지 않나 싶습니다. 약간 템플스테이 하는 것처럼 하루 이틀 와가지고 그런 생활을 체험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내일 아침에 다시 속세로 <laughs> 돌아갑니다. 그럼 라오스 오지마을 탐방은 여기까지.